네, 어법 문제죠. 자, 어법 문제는 우리 뭐, 뭐 하나하나 다 봐야죠. 여기 다섯 가지 사항을 살펴보면서 다섯 가지를 배워나가는 거예요. 어법 문제는 제가 따로 해석은 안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내신 시험을 위해 가지고 좀 이거를 해석이 필요할 수도 있긴 한데요. 이거는 뭐 저는 일단 어법 문제는 어법으로 풀려고 합니다. 그냥 어, 여기서 배운 걸로 다른 데의 어법, 다른 지문에서도 어법을 푸는 거에 활용을 하시라고 기법을 설명하는 거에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다섯 개, 다섯 가지 사항을 배워가시는 것만으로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필쌤 영어 채널에 들어오시면 제가 재생 목록으로 하나 만들어 놨어요. 어법 문제만 모아놨어요. 그러니까 여기 기출문제, 어법 문제들 제가 강의한 거 계속 듣다 보면 아, 감 잡으실 겁니다. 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일 번 be evaluated. 네, 근데 이 be 일단 수동태 표현이 되어 있고 be라고 표현된 걸로 봐서 이게 동사 원형이죠. 그죠? 딱 보니까 may 되어 있고 뭐 이건 뭐 틀릴 이유가 없을 것 같죠. 그죠? 자, that이라는 게 관계대명사 주어 주격 관계대명사인 것 같고 may be evaluated as right or wrong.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 평가받아진다. 이런 거니까 아마도 맞다라는 거는 충분히 예측이 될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게 꺾기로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는가 하면은 이게 약간 이제 시제 문제라면 조금 꺾여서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may have been evaluated가 맞는 거일 때 뭔지 아시겠죠? 자, 과거에 일어난 일이었을 때 그럴 때는 뭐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걸 갖고 문제를 물론 낼 수도 있어요. 시제 문제로. 근데 지금은 지금 상황 보니까 이게 뭔지 이게 보니까 several actions겠죠? several actions가 맞는지 옳은지 그른지 평가받아질 수 있다. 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되니까 어, 윤리적인지 비윤리적인지 평가받는다. 이거 현재형인 게 너무 맞을 것 같죠. 그래서 그냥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고 일단 맞다고 하고 지나갑니다. 정 없으면 얘는 다시 돌아온다라는 생각을 갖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정도 문제는 아주 꼭 꼬아서 낸 게 아니면은 어, 이 정도면 맞다. 이런 거. 물론 꼬아서 함정으로 만들 수 있긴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자, 이 번 learn how to 이렇게 나오죠. 요거는 보세요. 요건 동사 문제죠. 동사류 문제는 아까 일 번도 사실 동사류 문제인데 이거는 동사류 문제는 일단 문장 구조 전체를 뜯어봐야 됩니다. 근데 일 번은 왜 안 뜯어봤냐? 너무 뻔하니까. 그냥 안 봐도 여기 바로 근처에서 해결이 되어버리니까 여기서 해결이 되어버리니까 안 본 거예요. 요거는. 그리고 거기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여기를 물어보는 거니까 may까지 줄쳐 있으면 봐야 되는데 be evaluated만 줄쳐 있으니까 그렇게 봤거든요. 근데 이 번은 이건 다 봐야 돼요. 음, 이건 함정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단계는 문장 구조 분석입니다. 자, learn, 배워라. How to choose from alternatives.
대안들 중에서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를 배워라. And 그리고 make a decision, 결정해라. 어, requires 어? 이거 뭐야? 이게 동사잖아요. 그죠? 자, 동사인데 여기도 동사가 있고 여기도 동사가 있, 있다고요? 이상하죠? 이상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주어로 만들어 버리면 되지. 그러면은 이게 성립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learning으로 만들면 되죠. Learning how to choose from alternatives and make a decision. 그러니까 대안들로부터 어떻게 선택을 해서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될지를 배우는 것은 requires 어, 요구한다. not only but also 땡땡땡땡땡 이렇게 됐잖아. 이 번이 틀린 겁니다. 이 번이 답이에요. 자, 이 번이 답이니까 뭐 여기까지만 보고선 딱 다음 문제로 넘어가신 분이 제일 잘한 겁니다. 이거 뭐 너무 명확한 거예요. 아셨죠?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사류 문제를 만나면, 동사나 분사 이런 애들을 만나면 일단 일 단계 문장 구조 분석에 들어간다. 특히 동사에 유념하면서 본다. requires라는 동사를 딱 만났으므로 이 문제가 풀린 거 아닙니까? 이렇게 동사로 이렇게 이렇게 갈 수가 없다. 얘를 주어로 만들어줘야 된다. 틀렸네. 이 번 뜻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맞는 거는 learning으로 바꾸면 됩니다. 자, 삼 번 have. 이것도 동사류 문제네요. 그럼 선생님. 네, 맞아요. 이것도 동사류 문제니까 앞에서부터 문장 구조를 뜯어보는 겁니다. 특히 이 동사류 문제는 하나 더 추가. 동사류 문제인데 그 앞에 or가 있어. and가 있어. but이 있어. 그럼 그거보다 병렬 구조 문제. 병렬 구조 문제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요게 이제 or로 병렬 구조일 텐데 어, 뭐랑 병렬이 되는지. 그러니까 앞에 있는 어떤 많은 후보들 중에서 병, 얘가 누구랑 병렬 구조가 되는지를 찾는 거예요. 근데 그걸 어차피 찾을 거면, 어차피 찾을 거면 문장 구조 분석을 하면서 뜻을 살짝 생각하면서 가면 얘가 자연스럽게 찾아질 일이니까 굳이 어렵게 가지 말고 그냥 읽으라 이 말입니다. Employee 직원들은 also need to know 알 필요가 있다. When to play 아, 여기 잘린 게 아니네. 자, when to rely on their organization's policy 언제 자기네 회사의 정책을 따를 의존할지 and 어, 자기 정책이나 code of ethics 윤리 정책, 윤리 규약, 코드, 법, 윤리 규약을 따를지 or when to have discussions with coworkers or managers on 어, 이거 appropriate conduct 할지. 자, 그리고 여기도 when to rely 이거죠. 그러니까 when to 여기 여기에 붙는 거지. 그러니까 언제 이럴지. 그러니까 이거를 언제 이렇게 해야 될지 아니면 언제 이렇게 언제는 언제는 그 규약을 정책과 규약을 따라야 되고 언제는 상의해서 결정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된다. 이거니까 여기 to부정사의 요 rely와 붙는 거죠. 이렇게. 그죠? When to have 이렇게 가는 겁니다. When to에 붙는 거예요. 뭐 표현을 그렇게들 하죠. When to have, when to에 붙는 거예요. 이렇게 말해도 되고 rely랑 병렬 구조인 거예요. 이렇게 말해도 되고. 자, 그래서 병렬 구조로 아, 동사 원형이 맞다.
아, 그럼 요 앞에 to라고 쓰면 안 되나요? 네, 써도 됩니다. to라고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음. 자, that. 자, that. 요 사 번 that. 요거는 뭐예요? 가리고 뒤를 본다. That create dilemmas. 이렇게 문장 구조 분석을 하는 거예요. 가리고 뒤를 보는 거예요. No matter how, 어쩌고 이거는 이제 붙인 거고. 그러면 주어가 없잖아요. 그럼 얘가 주어겠죠. 자, 그럼 다시 지우고 얘를 주어라고 표시하면 되겠죠. 주격 관계대명사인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 주격 관계대명사는 앞에 뭐가 있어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은 앞에 선행사가 있죠. 자, 선행사. Gray areas that create dilemma. 끝. 맞는 거. 뒤와 앞을 확인하고 끝나는 겁니다. 사 번은. 자, 오 번 whether는 그럼 어떻게 할까요? whether 다음에 또 뒤를 보는 거예요. 뒤를 봤더니 이번엔 to부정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의문사 to부정사네요. 그죠? Whether to ask for guidance. 어, 어, 안내를 부탁할지 말지 라는 명사구가 되죠. 그죠? Whether to ask for guidance. 자, 그러면 이 명사구가 제대로 쓰였는지 앞을 보는 겁니다. Decide 이거인지 이거일지 아닐지를 결정한다. 목적어 역할을 하죠. 통째로 whether to ask for guidance가 통째로 목적어 역할을 하죠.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한다. 끝. 맞는 거. 자, 그러니까 뒤를 보고 올바로 쓰여졌는지를 봤죠. 앞을 보고 제대로 쓰여졌는지를 봤, 보는 겁니다. 앞, 앞을 보고 제대로 그 상황에 걸맞게 음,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각각의 케이스에 맞는 대처법인 거예요. 그 대처법에 맞춰서 가다 보면 보이는 것도 있고 안 보이는 것도 있고 약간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경험을 많이 쌓아야 그게 요때 감각적으로 행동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대처법대로 행동을 했을 때 딱 걸려드는 거죠. 알겠죠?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한테 제가 가르쳐 주는 거, 드리는 거는 어법에 대한 이론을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라 사냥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사냥할 때 그 동물의 사냥할 동물의 특성이라든가 뭐 습성이라든가 이런 걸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사냥할 동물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를 지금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잡다 보면 습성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알, 그렇게 하다 보면 얘는 어 얘는 노루는 이런 습성이 있어서 이렇게 걸려들게 되고 쥐는 요런 아 쥐는 사냥 안 하겠지? 꿩은 요런 습성이 있어서 이렇게 걸려들게 되고 이런 거를 중간 거기에다가 가미해서 당연히 설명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이론 지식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저희 방식은. 필쌤 영어 어법 방식은 좀 다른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 있으시겠지만 저는 뭐 그냥 딱 이론 맨 처음에 이론 강의는 그냥 생략해 버립니다. 바로 이렇게 해버려요. 하는 과정에서 알려드립니다. 아셨죠? 사냥하는 방법을 알다 보면 알려다 보면 사냥하다 보면 상대의 습성을 알아야 돼. 그러다 보면 그 상대의 습성에 대한 어, 정보는 외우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것까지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딱 상대를 잡을 수 있는 데까지만.
어, 그래서 이런 경우 저런 경우를 다 만나봐야 돼요, 우리가. 다 만나보다 보면 여러분들의 몸에 체득이 될 겁니다. 안 되면 반복, 안 되면 또 반복. 언제 될 때까지, 될 때까지 반복하는 방식. 이론으로 다시 돌아가지 말기. 이론으로 너무 돌아가서 책으로 돌아가는 거는 어쩌다 한 번씩 정리가 필요하다고 본인이 느끼면 가서 책, 문법 그 기본서 있죠? 그거 보고 잠깐 보고 한번 일, 정독해 보는 거, 그거는 전 추천합니다. 좋은 방법인데요. 너무 거기에 집중하지는 말기. 한 권 다 떼려고 한다든가 뭐 이런 욕심 부리지 말기. 아셨죠? 그러다 지치기만 합니다, 여러분. 자, 어법은 어디까지나 필쌤 영어 방식으로 실전적으로 직, 지, 접근을 하셔야 진짜 돼요. 요건 자신 있습니다. 아셨죠? 자, 시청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많이 얻어가셨길 바랍니다. 네, 저희 채널에도 좀 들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